벌레 많아.
원래 많아.
얼마 전에 축구 볼 때만 해도 추웠는데 이게 또 하루 사이에 낮 기온이 이십 도가 넘어버리니까. 근데 주말에 또 비 온다는 거. 주말에 또 기온 낮아진다는 거.
세종.
힘을 내라 세종!
어, 잠깐 같은 보라보라네? 오늘? 안양팬 뭐야? 안양팬 꽉 찼는데? 안양팬들 왜 이렇게 많아? 바깥에도 앉아있어.
모든 스포츠가 그렇듯 upset을 바라지만 세종 에스에이는 일 대 영으로 에프씨 안양에게 패배하였습니다.
젖잘싸.
젖잘싸.
아, 막판에 몰아치듯이 계속했으면 이길 수도 있었을 텐데.
아, 이거 안양 팬들이, 안양 팬들이 엄청나게 왔다는 거.
평일 저녁에
우리 사부리그 세종 에스에이를 그 응원하는 충령단, 충령단의 약간 그 마이너함이 아, 마음을 자극했다.
충령단
마음을 낭만 있었다.
낭만 있어.
코리아컵 크리, 크리에이터로 활약 중이신 규태 씨가 오셔가지고
오늘 세종 초등학생들의 대통령.
재밌었습니다.
요즘 시국의 대통령이란 말 좀 들어봐요.
됐던가? 요즘 시국에 권한대행. 오늘 먼저 대구를 받을게요. 대구 이 대 영, 광주 이 대 영. 어, 우리 팀들은 다 이겼으니까. 아, 근데 이게 포라서 포끼리 해가지고 원정팬 얼마 안 오면은 그냥 그런데 오늘은 케이 원하고 하니까 이런 경기를 무료 관람할 수 있다? 이건 또 새로운 거잖아. 거기다가 안양 팬들의 응원 소리가 들리니까 텅 비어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채워진 느낌? 이십육 분 뿅에서 뿅.